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과거에 내가 필요 없다고 휴지통에다가 버린 사진을 현재의 내가 다시 찾아낼 방법은 없을까? 휴지통 뒤져서 복원하기 버튼을 누르는 거 말고 거기서도 영구 삭제된 걸 부활시키는 방법을 알려줄게.
게, 지,
다들 포렌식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지? 남아있는 디지털 정보를 복구해서 증거를 찾아내는 거잖아. 바로 이 방법을 쓰는 거야. 포렌식 복구업체에 의뢰하면 내 사진은 물론이고 폰 잠금 해제 서비스, 카톡이나 클라우드 같은 것도 싹 다 복구할 수 있어. 아니, 휴지통까지 만들어놨는데 또 이런 보험이 있나 싶잖아. 데이터가 저장되는 방식을 쉽게 말하자면 백 장짜리 저장 공간을 가진 공책에 이미 글을 쓴 육십 장과 깨끗한 사십 장이 있다 치자. 우리가 영구 삭제를 하는 건 글에다가 두 줄을 그은 것과 같단 말이야. 한글 육십 장 모두를 두 줄로 긋고 이거 이후로 새 사진을 찍으면 깨끗한 사십 장에 적히는 거야. 이때까지만 해도 앞에 두 줄로 그인 글은 훼손됐어도 읽을 수는 있잖아. 포렌식은 이렇게 두 줄 그인 글을 찾아내서 읽어내는 거지. 근데 남은 사십 장도 다 썼다면 두 줄 그은 글을 화이트로 덮어서 다시 글을 써야 할 거 아니야. 그때부턴 포렌식도 복원하기가 어려워서 돌이킬 수가 없어. 근데 포렌식이 폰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사진 복구하는 데만 십오만 원 정도 한다고 하니 지갑 사정이 좋지 않으면 어렵잖아.
소, 내 지,
그럼 뭐 직접 찾아야지. 바로 데이터 복구 소프트웨어를 활용하는 거야.
지,
많은 복구 사이트가 있지만 하나만 말할게. 인터넷에 닥터폰이라고 검색하면 무료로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진행할 수 있어. 이거 안드로이드랑 아이오에스 모두 가능하니까 급할 땐 써먹어봐.
이거,
내 기억에도 복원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다.
봐, 아, 뭐하러?